저는 중학교 시절부터 지금까지 쭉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금전적으로 필요한 거의 모든 부분을 해결하고 있었습니다. 아르바이트는 문제점이 있었는데 대부분의 노동 수입이 그렇듯 쓰면 사라지고 다시 벌어서 써야 하는 무한의 굴레였다는 거였죠. 아르바이트로 많은 경험을 했었습니다. 일을 하며 일하는 경험을 해볼 수 있었고, 일을 하면서 번 돈으로 배우고 싶은 것도 배우고 먹고 싶은 것도 먹었고 놀러 다니기도 하는 등 하고 싶었던 걸 해왔습니다. 이런 생활을 하면서 즐거울 때도 있었지만 점점 일하는 거에 지쳐가는 생활을 하던 중에 부모님을 통해 암웨이에서 보내주는 삿포로 리더십 여행을 다녀오게 되었고, 다시 돌아와 또 똑같은 생활을 하다가 WESEED 모임에 합류하게 되었고 암웨이에 대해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건강과 암웨이라는 회사 제품을 스스로 사서 써보는 경험을 하며 암웨이에서 주는 인세소득을 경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아르바이트, 일하는 수입, 즉 노동수입에 대한 부담이 상대적으로 줄었던 것 같고, 매월 조금씩 조금씩 암웨이에서 들어오는 인세소득을 받았고 암웨이를 해야 하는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암웨이를 하며 노동수입의 부담이 줄게 되었고, 캐시백이 주는 즐거움을 알게 되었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조금씩 없어지면서 돈에 구애받지 않는 꿈을 꿀 수 있게 된 것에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암웨이에서 나눠주는 수익 구조가 어떻게 될까요? 대다수의 사람들은 생필품을 사용하기 위해 대형마트나 주변마트, 인터넷 등을 이용하여 구매를 하게 됩니다. 그 물건들은 중간 마진이라는 것이 생기는데요. 내가 사용하는 물건의 값이 아닌 유통을 하면서 생기는 금액을 말하는 것입니다. 암웨이는 이 돈을 소비자들에게 나눠주게 되는데, 암웨이에서 따로 광고하고 유통하는 대신 그 기회를 소비자들에게 나눠주면서 광고비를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똑같이 소비하는데 더 좋은 물건을 쓰고 또 돈까지 돌려준다는 게 너무 좋지 않나요? 지금부터 왜 돌려줄 수 있었는지 그 구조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에게 암웨이를 알려주고 사용해보라고 권해준 스폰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썼고 너무 좋아서 두 사람에게 알려주게 되었죠. 모두 20만을 사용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옆에 보이는 보너스 표대로 받게 되었습니다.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제가 알려준 각각 20만을 사용한 두 사람은 3%에 해당하여 6,000원을 가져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제가 알려준 두 사람까지 포함한 그룹으로 계산이 되어서 6%를 가져가서 36,000원을 받지는 않았고, 아래 두 사람에게 줘야 하는 6,000원씩 12,000원을 뺀 24,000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 저의 스폰서는 얼마를 받았을까요? 80만의 6%는 48,000원이고 저의 6%에 36,000원을 뺀 12,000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캐시백을 돌려받을 때 아래 모든 사람을 빼고 받게 된다는 거죠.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선착순이 아니라는 것, 또 매출순도 아니고 오로지 노력순으로 수입의 역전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고작 24,000원 벌자고 이거 알려준 거 아니겠죠? 좀 크게 풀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총 6사람에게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모두 20만씩 사용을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제가 받아야 할 돈은 140만의 9%를 돌려받게 되는데, 그럼 12만 6천원에서 아까 말했듯이 나눠줘야겠죠? 6명에게 각각 6천원씩 3만 6천원을 돌려주게 되어서 9만원을 받게 됩니다. 근데 이번에는 제가 알려준 6명이 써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4명에게 알려주었고 마찬가지로 이번 달도 똑같이 20만씩 다들 사용을 했어요. 이번에는 아래에서부터 계산을 해볼게요. 6명이 알려준 4사람 각각 6천원씩 받게 되었고, 알려준 6명은 5명이 합쳐진 6%를 받게 되어서 6만원이 나왔고 거기서 24,000원을 뺀 36,000원을 받게 되었어요. 그럼 저는 얼마를 받았을까요? 저에게서 나온 돈은 620에 15%로 93만원이었고 저의 그룹 사람들에게 36만원을 돌려준 57만원을 받게 되었어요. 여기까지만 해도 저는 이미 아르바이트에 대한 부담을 정말 아주 많이 줄일 수 있었던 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아까 6명이 알려준 4명의 사람들이 각각 2명씩 알려주었대요. 마찬가지로 20만씩 사용을 하였고 총 79명의 사람이 20씩 사용을 하게 된 거죠. 이번에도 아래에서부터 빼볼게요. 가장 아래에 있는 두 사람은 20만, 즉 3%로 6,000원씩 가져가게 되었고요. 그 위 4사람은 6%, 36,000원에서 12,000원을 뺀 24,000원을 가져가게 되었어요. 바로 위 6사람은 260만을 달성하게 되었고 12%를 받게 되어서 31만 2천원을 받았고요. 거기서 14만 4천원을 뺀 16만 8천원을 받게 되었어요. 자, 그럼 대망의 저의 계산이 남아있겠죠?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79명, 총 1580만을 달성하게 되었대요. 그렇게 되면 24%의 캐시백을 받게 되는데 379만 2천원을 받게 되었고 거기서 187만 2천원을 빼주게 되면 192만원을 받게 된대요. 여기서 놀라운 점은 나는 물건을 사용을 했고 너무 좋아서 주변 분들에게 추천을 했고 또 그 주변 분들이 잘 사용할 수 있게 도와주었다는 것밖에 없었다는 거고요. 또 힘들게 계속 일하지 않고 내가 생활만 잘해도 평생 이 돈이 들어온다는 거였어요. 소비만 잘해도 평생 돈이 들어온다면 저는 제가 해보고 싶었던 것들, 먹고 싶은 것들, 놀러 다니고 싶은 곳들을 더 행복하게 경제적인 부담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저는 암웨이의 아주 단편적인 수익 구조에 대해서만 설명을 했습니다. 암웨이라는 회사에 더 많은 것을 공유하고 싶었지만 시간 관계상 다음 기회에 풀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저의 암웨이 스토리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